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이게 아니, 하여튼 스팀덱이 이게 스팀덱이 화면인데요. 여기에 전원 버튼이고 여기 여기에 전원 버튼이고 여기에 음량 버튼이거든요. 여기에 마이너스, 그러니까 음량 줄이는 거하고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같이 눌러요. 이렇게 이거를 하면은 여기 보세요. 두 개를 한, 한 번에 한 번에 같이 누르면 띠링 방금 소리 나왔죠? 소리가 난 다음에 전원 버튼을 놔둬요.
열두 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방금 이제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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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나서 얘가 지금 원래는 나와야 되는데 다시 이 음량 음량 버튼을 계속 놔두고 있으면 이게 부팅 메뉴로 들어가거든요. 부팅 메뉴가 맨 처음에 윈도우하고 스팀으로 됐어요. 이걸 이거를 뭐 스팀 오에스로 하고 싶으면 스팀 오에스로 하면 되고 윈도우로 하고 싶으면 윈도우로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스팀 오에스로 제가 이렇게 하면은 클릭하면 스팀 이제 넘어 오에스로 넘어가는데 부팅 소, 속도가 좀 걸려요. 이거는 뭐 잘못된 게 아니고 원래 그렇습니다. 제가 뭐 초기화 안 해두고 스팀에서 로그 아웃만 해놨기 때문에 그냥 어, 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설정해서 하시면 돼요. 네트워크랑 설정해서 이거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스팀 메뉴 전원 누르고 끄고 다시 끄고, 이제 이게 그냥 이거는 윈도우로 들어가고 싶으면은 그냥 전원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이거 전원. 그럼 뛰는 소리가 나잖아요. 가면은 윈도우로 들어갈 거예요.
호두까기 여왕이 잽싸게 달려들어 세종대왕을 공격했고.
들어가죠, 윈도우로. 일단 에스엠비 칠십구는 제 건데 제가 이거 로그아웃 해놨는데 지금 뜨는 거예요. 새로 계정 만드셔서 다시 로그인 하시면 돼요. 요거, 요거는 이제 그 윈도우에서 윈도우 게임 같은 거 하실 때 이걸로 하시면 돼요. 또 종료. 세팅하고 뭐 이런 것들은 제가 관련된 사이트로 좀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